안녕하십니까. 독서 에드먼토 진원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책, 자녀교육에 관련된 책 한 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제가 이 책을 읽고 제 딸 교육에 많이 활용했고 도움을 많이 받은 책입니다. 아마 이 책 때문에 아마 그 당시 초등학교 학생을 둔 가정에서는 아마 대부분 자녀 교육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분들은 아마 대부분 읽었을 거라고 생각을 듭니다. 왜냐하면 이 분 때문에, 이 학생 때문에 어떤 한국의 교육의 어떤 뭐랄까요, 관심을, 자극을 일으켰죠. 관심을 일으켰죠. 바로 그 책인데요. 일단 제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정치구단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 책이 바로 공부9단 오기10단이라는 책입니다. 글을 쓴 사람은 17살의 승부사 박원희 양인데요. 이 박원희 양이 그 민사고를 2년 만에 졸업하고 아이비리그 10개 대학인가요? 합격했다는 신문 지상에 나오면서 모든 한국의 어떤 그 민사고라는 그 고등학교가 어딘지 좀 많이 알려지게 되고, 또 어떤 고등학생이 뭐 아이비리그 대학 합격했느냐 라는 어떤 그 센세이션을 일으켜 가지고 좀 이렇게 자녀 교육에 대한 관심 있는 분들이 엄청 많이 관심을 갖게 됐죠. 그때부터 아마 우리나라의 어떤 그 특목고라 그러죠. 지금은 뭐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지만 그 당시에는 그 비판의 대상이보다는 또 우상이랄까요? 보내고 싶은 고등학교가 됐죠. 그 당시에는. 저도 사실은 이제 이 아이 때문에 제 딸이 아마 초등학교 4학년도 됐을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바로 이제 자녀 교육에 대한 본격적으로 관심을 갖게 되고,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이제 도움을 받아서 저도 사실은 딸을 민사고 <laughs> 보내기 위해서 어떤 프로젝트랄까요? 계획을 좀 세워서 노력을 했습니다. 뭐 성공을 못했지만 그래도 이 박원희 양 때문에 제 딸을 어느 정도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녀로 이렇게 키워냈다, 양육했다, 그런 그 뭐랄까 지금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이렇게 뭐 좀 마음이 유문을 뭐랄까 유문을 좀 받죠. 위로도 받고, 예. 바로 그 특히 이 책이 주는 그 어떤 메시지는 좀 이 아이는 자기 자신이 천재는 아니다. 천재는 아니고 단지 자신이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했을 뿐이다 라고 또 겸손하게 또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. 또한 자기는 이제 중학교 1학년 때 대전중학교인가요? 거기 다녔는데 좀 왕따를 당했다라고 자기 자신을 좀 솔직하게 고백했고요. 그 이후에 좀 혼자 있는 시간에 공부를 좀 많이 열심히 해서 이제 좀 두각을 나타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민사고를 가서 이제 민사고 얘기도 이제 나오는데, 좀 공부를 좀 거기서 좀 유명한 에피소드가 있는데 불을 다 끄나겠는데 자기만 불빛을 가리고 공부했다는 에피소드 또 이야기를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요. 좀 공부를 좀 목표를 향하여 열심히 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자기가 이제 솔직하게 이제 공부하는 방법들을 쭉 이렇게 기술해 놓았어요. 그래서 아마 그 딸아이가 이 책을 읽으면 아마 특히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교 아이들이 읽으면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자기 자신이 너 이렇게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어떤 마음을 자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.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렇죠. 너무나 이렇게 그렇게까지 공부를 시키고 그렇게까지 공부할 필요가 있냐. 요즘에는 좀 그런 경향이 많더라고요. 특목고 외고 이제 이런 것은 워낙 비판의 대상이 되고 교육부에서도 특목고를 없앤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는 좀 이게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어떤 그 자본 자유주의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선택의 자유가 있잖아요. 그리고 또 공부는 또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또 열심히 해야 됩니다. 또 그 공부한 것 갖고 이제 사실은 이제 자기만 잘 먹고 잘 사는 데만 또 이렇게 써버리기 때문에 좀 이렇게 비판의 대상이 되지, 사실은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어떤 그 공부로 배운 것, 지혜, 지식들을 사회에 이롭게 쓴다면, 다른 사람들 나눠주며 어떤 활용한다면, 또 그 사회를 통해서 또 나아진다면 좋지 않겠습니까? 근데 너무나 평준화 해가지고 어떤 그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공부를 이렇게 어떤 점진적으로 어떤 처지는 아이들이 좀, 제가 지금 사실은 사회교육, 학원교육하고 있지 않습니까? 좀 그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좀 이제 뭐 긍정적으로 이렇게 남들이 해갔던, 남들이 성공했던 것을 또 배워서 자기 삶과 자기 생활에 적용하는 것도 저는 뭐랄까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책을 많이 읽잖아요. 또 그렇게 권하잖아요. 고전도 많이 권하고, 뭐 어렸을 때 아이들한테 유인전기를 많이 권하고 읽도록 하는 것은 그 유인의 삶을 통해서 자기가 어떤 그 꿈꾸고 또 나도 저런 유인처럼 돼서 어떤 나라와 민족, 어떤 세계 인류를 위해서 봉사하고 좋은 일을 하겠다, 이런 걸 심어주지 않습니까? 그런 측면에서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우리 박원 양이 썼던, 그 당시 썼던 이 책 또한 그런 의미에서 접근해서 읽히고 또 읽어본다면 좋은 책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이제 이 자녀를 길러냈던 바로 그 어머니죠. 어머님의 교육관에 대해서 제가 사실은 많이 공감했고 또 활용했어요. 특히 이제 대부분 이제 그 어린 아이들이 영어를 공부하는 걸 보면 뭐 유치부부터 뭐 유아부터 뭐 돈을 많이 들여서 뭐 공부를 하는데, 이분은 초등학교 3학년부터 좀 영어를 좀 꾸준히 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초등학교 3학년 전까지는 모국어 기초학습 능력을 탄탄히 길러줬다는 거죠. 그 이후에 영어를 꾸준히 했기 때문에 그 영어가 빛을 발휘했다는 겁니다. 그런 관점에서 저의 교육관하고 비슷해서 좀 공감했고 저도 이제 많이 이용했죠. 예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뭐냐면 뭐랄까 좀 어렸을 때 뭐랄까 그 기초학습 능력인 독서 글쓰기, 이것을 상당히 강조해서 책을 많이 읽도록 부모들이 양육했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책을 읽는 양 때문에 그 공부머리가 만들어져서 공부를 잘하는 쪽으로 흘러갔다는 얘기죠. 잘하는 아이가 됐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 부모가 어떤 그 자녀들에게 책을 많이 읽어줘야 된다고 많이 이분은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. 그만큼 이제 그 어렸을 때 그 언어 감각, 그러니까 부모의 모델링을 통해서 배우는 것들이 엄청 중요하다는 거죠. 뭐 부모가 막 학습지를 뭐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, 일상생활에서 책을 읽어주고 대화하고 뭐 경험을 통해서 보고 듣고 느끼는 것들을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언어라는 매개체로 어떤 지식을 전달하고 배우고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. 그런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일기 쓰는 것을 상당히 강조했고, 그래서 일기를 꾸준히 쓰게끔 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, 저도 이제 우리 딸이 초등학교 때 그 상당히 일기를 꾸준히 쓰게 유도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좀 정리된 아이, 논리력이 향상되는 아이로 변화되더라고요. 그래서 참 좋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생활에 대한 어떤 하루하루를 반성하고 이렇게 지내는 아이가 됐기 때문에 좋은 아이로 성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특히 이분이 얘기한 바로 아까 얘기했던 독서 글쓰기는 모든 공부의 기본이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딸아이를 집중적으로 지도했다. 저도 여기에 공감해서 저도 이분 때문에 초등학교 4학년 때 사실은 그 송파 도서관에서 모자 열람실, 그곳에 주말이면 그 우리 이제 딸과 아들 그리고 와이프 저까지 4명이 가서 좀 뭐랄까 주말에 책을 많이 읽는 가정이 되었습니다. 아마 이분의 자극이 된 것 같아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뭐 우리 딸 같은 경우는 좀 뭐랄까 좌뇌가 좀 발달할까요? 언어 감각이 좀 좋아서 공부 학습 능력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발달한 것 같아요. 언어 능력이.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분이 또 그 원희 양을 지도하는 데 있어서 또 암기력 훈련을 좀 이렇게 시켰더라고요. 어렸을 때. 그분이 그러다 보니까 두뇌 훈련 이게 발달해서 공부 학습 능력이 좋아졌다. 저도 사실은 그건 공감합니다. 저 딸도 이제 상당히 서로 이제 외우는 걸 많이 <laughs> 시켰거든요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뭐 교과서 진도에 맞춘 뭐 현장 학습을 시켜라. 이제 그 부분은 이제 뭐냐면 초등학교 이제 4학년 되면 이제 사회교과서나 과학교과서에 나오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런 그 내용들을 현장에서 이제 그 여행을 통해서 다닐 때 그냥 다니지 않고 여행 가기 전에 그 부분에 대해서 서로 그 얘기하고 또 자료도 한번 찾아보고 그래가지고 가다 보면 그 여행 중에도 하나의 그 사회 공부가 된다는 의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자기 할 일은 자기가 알아서 하게끔 이렇게 습관을 시켰다는 거죠. 근데 사실은 이건 상당히 잘 안 되더라고요. 왜냐하면 부모라서 그런지 이렇게 안쓰러워서 그런지 또 막 이렇게 해주는 경향이 좀 우리 가정에도 좀 있어요. 그러지만 나중에 보면 이렇게 자기 학습은 자기 스스로 하는 아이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딸도 사실은 이 박원희 양의 이 책을 영향을 받아서 좀 지도해서 지금 뭐 한영 외고를 보냈는데요. 그만큼 이제 그 당시는 이런 분위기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우리 나이 자녀 교육에 대한 어떤 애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아마 이분 그 박원희 양 때문에 자극받아서 또 많은 분들이 특목고를 많이 보냈고, 이제 그들이 지금 그러니까 아마 지금 나이가 한 28, 9, 10, 30대 이제 사회 진출해서 아마 뭐 열심히 어떤 사회의 어떤 뭐랄까요, 기둥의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세대가 됐죠. 근데 굳이 나쁘다고는 저는 좀 이렇게 아니다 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읽은 책이 바로 한국 토종 엄마의 하버드 프로젝트. 이 책도 이제 뭐 센세이션을 일으켰죠. 이분 때문에 뭐 이제 뭐 <laughs> 민사고 뭐 애고 뭐 그다음에 뭐 자사고 막 이런 시대였잖아요. 그래서 이분이 이제 쭉 저도 뭐 이분 때문에 뭐 <laughs> 딸아이 잘 교육 한번 해보려고, 아 참, 이 엄마는 어떻게 딸을 또 이렇게 똑똑하게 가르쳤는가, 그런 거 배우려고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<laughs> 어떻게 가르쳤는지 배우고 싶어갖고요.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완전히 뭐 색연필 <laughs> 형광펜 갖고 밑줄까지 치면서 제 딸한테 많이 적용했죠. 근데 좀 후회는 안 씁니다. 왜냐하면 이분 때문에, 이 가정 때문에 저도 이제 많이 배웠고, 이렇게 딸을 지금 뭐 이제 딸이 결혼해가지고 사회생활을 하고 있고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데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뭐 지금 그 어떤 지금 한참 이렇게 그 자녀를 키우는 양육하는 젊은 세대의 어떤 그 가정들에게 한번 이렇게 알려주고 싶다고나 할까요? 한번 참조해 볼 가치는 있다라는 의미에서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이 어머님께서 얘기한 영어 잘하는 아이들 만들기 7계명이 나왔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영어 학습 시기를 빨리 결정해라. 그러니까 너무 빨리 것은 저는 좀 그렇고요. 모국어가 잘 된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집중적으로 지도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이분도 초등학교 3, 4학년이 되어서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영어를 배우는 목적을 분명히 하라. 예. 만약 남들이 뭐 영어 학원 다니고 영어 배운다고 해서 뭐 자기 자녀도 뭐 영어를 똑같이 하는 것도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아이의 어떤 그 생각 속에 인지, 어떤 그 목적의식, 영어 공부하는 목적의식이 뚜렷하게 만들어야 어떤 그 이렇게 쉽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학습 방법 및 교재를 잘 결정하라. 그러니까 무작정 학원을 보낸다든가 뭐 모국어, 그러니까 네이티브 스피커한테 보내서 뭐 발음을 뭐 이렇게 한다는 그런 게 아니고 자기 자녀에 맞는 어떤 그 아이 특성에 맞는 뭐 영어 동화 테이프로 접근한다든가 아니면 뭐 학원으로 보낸다든가 아니면 집에서 엄마가 직접 뭐 어떻게 듣기, 읽기, 쓰기를 어떻게 뭐랄까 가르칠 수 있으면 가르치는 거, 이런 것들 선택을 잘 하라는 것입니다. 네 번째는 엄마가 선생님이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엄마가 잘 안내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다섯 번째, 우선순위를 정하고 학습 진도를 관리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여섯 번째, 해외 연수는 준비된 상태에서 보내라. 그 당시에는 또 해외 연수를 보내는 게 유행처럼 됐죠. 그러다가 세월이 좀 흘러서 아니다. 해외 연수를 보냈더니 또 유학을 보냈더니 또 어떤 기러기 가족이 유명했잖아요. 근데 이제 또 실패했던 것들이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다시 아니다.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적어도 대학까지는 나온 후에 더 공부하고 싶으면 유학을 가서 석박사를 하고 오는 것이 좋겠다. 그래야 다시 석박사하고 공부를 더 이제 국내에 들어왔을 때 한국에서 어떤 직업을 선택하거나 직장을 선택한다든가 사회생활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. 그리고 그러한 그 배운 것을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써야 된다. 뭐 이렇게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또 뭐 많이 그 바뀌었죠. 흐름이. 그 다음에 일곱 번째, 우리말 지도를 게을리하지 마라. 참 이건 공감합니다. 지금 요즘에 그 우리 아이들 그 지도하는 데서 낱말의 뜻이 뭔지는 몰라서 어떤 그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 상당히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쭉 강조를 합니다. 어떤 그 글을 읽고 이해 못하면은 공부가 안 되는 겁니다. 이해력이 안 되면 공부를 잘할 수가 없다고 저는 장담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 그 영어 또한 보면 이제 기초 뭐 회화 어떤 수준의 영어는 뭐 이렇게 될지라도 이제 어떤 그 대학 수준에 올라가서 어떤 학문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그 reading and comprehension, 다시 말해서 말하는 그 원서를 읽고 이해하면서 나름대로 사고하고 배우려면 고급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언어가 바탕이 돼야 한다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언어는 똑같잖아요. 이렇게 한글로 된 글이나 영어로 된 글이나 논리력, 이것은 그 비슷하다고 생각되거든요. 또 왜냐하면 모든 인간 사이에 있어서 글을 쓰는 거 보면 이렇게 서론, 본론, 결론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 중심 써놓고 거기다 뒷받침 부수적인 부연적인 설명을 하는 논리로 전개해 가기 때문에 한글로 된 글을 쭉 읽게 되면 글의 문맥, 맥락, 어떤 논리 이해하는 것이 빨라지거든요. 그러면 똑같이 영어도 글을 읽고 이해하고 하는 그게 빨라져요. 그렇기 때문에 독해력이 향상되는 거죠. 지금은 보면 이제 뭐 시험 유형이라는 거 보면 옛날에는 그 짧은 글을 줬잖아요. 그러나 지금의 아이들의 어떤 시험 그 테스트 문제를 보면 국어 영역, 언어 영역도 보면 지문이 길잖아요. 그리고 영어도, 외국어 영역도 지문이 길잖아요. 그러니까 그 지문 긴 것을 얼마만큼 빠르게 이해하고 내용 파악을 하느냐, 그래서 그걸 문제를 해결하느냐, 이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그리고 지금의 세상은 뭐랄까요, 그 지식 활용 능력이 중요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언어 능력이 상당히 중요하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어머님처럼 어떤 그 뭐랄까요, 우리말 지도에 게을리하면 국어가 좀 안 되면 이제 학년이 올라갈수록 학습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됩니다. 저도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1학년 때는 공부를 좀 잘하는데 책을 쭉 안 읽어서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. 지금도 보면 이제 제가 이제 뭐 중학교까지 이제 학원 하는데요. 아이들 지도해서 이제 고등학교 보내고 하면 이제 가끔 인사차 오고 이제 오는 애가 있는데, 그 아이도 이제 보면 아, 어머, 원장님께서 중학교 때 책을 좀 많이 읽으라고 계속 권했는데 읽지 않아서 지금 후회한다고, 이제 올해 곧 3대인데 좀 어려움을 호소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국어 그걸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국어를 잘 하면서 독서 글쓰기, 논술, 어떤 그것을 꾸준히 하면서 어떤 영어를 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. 영어 한 과목 갖고 뭐 영어로 뭐 한다는 것은 좀 어불성설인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제 국어라는 것이 또 바탕에서 지탱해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이분이 또 이제 다시 드디어 뭐 하버드 대학 갔는데 또 졸업을 못하는 뭐 학생들이 많다는 뭐 이야기도 많았지만, 바로 이 박원희 양은 바로 이렇게 바로 한참 후에 조용히 안 알려졌다가 <laughs> 다시 책 한 권이 냈는데 바로 뭐 박원희 양이 쓴 건데요. 20살 청춘 뭐 A 플러스보다 꿈에 미쳐라 그래가지고 하버드 대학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해서 지금 사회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세 권의 책을 제가 이제 간단하게 얘기를 했는데요. 뭐 부정적으로 보지 마시고 이렇게 한 가정이 딸을 공부를 통해서 이렇게 양육해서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애썼던 부분들은 좀 긍정적으로 봐주시고, 또 그러한 내용을 우리 가정에 어느 정도 저처럼 이렇게 적용해서 또 나름대로 교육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이 박원희 양 때문에 저도 이제 교육에 대한 관심을 본격적으로 많이 가졌고, 또 우리 딸아이의 자녀 교육에서도 많이 애정 어리게 좀 지도해서 지금 딸을 좀 그런 대로 잘 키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읽고 가정의 딸 자녀 교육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